종교계를 비롯해 범국민이 참여하는 저출생 대책운동본부가 출범을 앞두고 있습니다. cts 뉴스는 이에 맞춰 기획보도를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정부의 그동안의 저출생 대책 움직임을 정리해봤습니다.
정부와 지자체가 다양한 저출생 정책을 내놓고 있지만 제대로 효과를 못 보고 있는데요. 수백조 원을 투입하고도 저출생 흐름을 막지 못한 인구 대책의 근본적인 전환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김인애 기자입니다.
최근 이십 년 사이 이백조 원 가까운 막대한 예산을 투입해 저출생 정책이 시행되고 있지만 제대로 된 효과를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감사원이 지난해 공개한 저출생 고령화 대책 성과 분석에 따르면 육아휴직의 임금 대체율은 통상임금 평균 대비 사십오 점 육 퍼센트, 출산 전후 휴가의 임금 대체율은 육십팔 점 이 퍼센트로 실효성이 낮았습니다. 양육비 부담 경감을 위해 이천십삼 년 시작한 무상보육과 누리과정은 인건비 상승과 수요 증가로 오히려 학부모의 비용 부담이 늘었고, 지자체가 시행 중인 출산장려금은 출산 후 타 지역으로의 인구 유출로 지속적인 인구 증가에는 한계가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일각에선 저출생 문제의 근본적인 원인을 잘못 진단하고 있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교육비 부담, 직업의 안정성, 주거의 지속성 등 복합적인 사회 구조 문제를 풀지 않는 이상 개선을 기대하긴 어렵다는 지적입니다. 이런 가운데 정부는 최근 기존 인구정책 태스크포스를 인구위기 대응 태스크포스로 전환해 인구정책 추진체계 강화에 나섰습니다. 이번 사 기 인구정책에는 기존 삼 기까지는 포함되지 않았던 초저출생 대응이 포함됐습니다. 인구 감소 속도를 최대한 늦추기 위해 결혼, 출산, 육아 인센티브 강화를 통한 저출생 흐름 완화가 핵심 과제입니다. 이외에도 경제활동 인구 확대를 위해 고령자 계속 고용을 위한 사회적 논의를 추진하고 소멸 위험 지역에 집중 지원을 강화하는 등 장기적인 안목에서 인구 구조 변화에 대응한다는 방침입니다. cts 뉴스 김인애입니다.